안녕하세요. Keysight 테크놀로지스 기술지원부 디지털팀에서 기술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조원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webcast 내용은 디지털 인터페이스에 그 중에서도 최근 뜨거운 화두로 주목받고 있는 MIPI C-PHY와 PCI Express Gen four입니다. 첫 번째는 MIPI C-PHY입니다. 모바일 기기는 현재 그 성능이 빠른 속도로 향상되고 있습니다. MIPI C-PHY는 높은 데이터 전송 속도를 가지면서 보다 낮은 전력 소모를 갖는 새로운 카메라 및 디스플레이용 인터페이스입니다. 따라서 본 세미나에서는 MIPI C-PHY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과 함께 기존에 사용되고 있는 MIPI D-PHY와의 차이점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또한 현재 Keysight에서 제공하고 있는 전체 측정 솔루션을 소개하고 향후 전망에 대한 업데이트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PCI Express입니다. 디지털 인터페이스로서 가장 완벽함을 인정받고 있는 PCI Express는 개인 컴퓨터뿐만 아니라 이제는 모바일 인터페이스를 포함한 다양한 분야로의 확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세미나에서는 PCI Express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과 함께 Keysight에서 제공하고 있는 전체 측정 솔루션을 소개하고 이천십육 년도에 발표 예정인 PCI Revision Gen four에 대한 진행 상황과 업데이트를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webcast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